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 중심으로 이게 좀 오른다면 당연히 삼성전자가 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래저래 하나하나 다 잘하고 있다는 생각은 드는데 경쟁업체를 압도한다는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오히려 약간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오늘 삼성전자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준비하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전자를 많이 샀다는 건 알았는데 올 들어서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가 전체 시장에서 24조를 샀는데 이 중에 삼성전자가 11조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2위가 네이버인데 한 2조 좀 넘고.
그러니까 5배가 넘게 차이가 나는 건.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만큼 삼성전자를 정말 많이 긁어 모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근데 한편으로는 좀 마음이 안 좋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네. 안 좋죠. 저도 주주라 좀 많이 떨어졌죠.
최근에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부진합니다. 이게 올 들어서만 사실 13% 넘게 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오늘 방송 촬영 기준으로 지금 67,000원대에 머물고 있는데 이 3월에 그 소위 7만 전자가 깨진 이후에 한 번도 7만 원대를 다시 못 갔어요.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근데 작년 1월 11일에 장중 96,800원을 찍었잖아요. 이게 사상 최고가를 찍었었는데 고점 대비면 그 30% 정도 빠진
그렇죠. 그렇죠. 당시 목표 주가는 다 10만 전자를 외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우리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 삼성전자를 지금이라도 살까 말까 혹은 지금 더 살까 말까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10만 전자로 외쳤죠. 그렇죠. 오늘 제가 삼성전자 주주로서 <laughs> 산다를 뽑았고요.
<laughs> 주주 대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주주 대표로. <laughs> 네.
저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안 산다를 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분기 실적은 잘 나왔어요. 굉장히 실적이 좋았죠.
네. 이게 1분기 매출이 77조 8천억 원, 이게 사상 최대 기록했고요. 이게 작년 3분기에 처음으로 매출 70조 원 넘었는데 4분기에도 76조 5,700억 원으로 최고치 찍고 또 이번 1분기에 다시 한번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간단히 비교를 해보면 2020년도 1분기 매출이 55조 3천억 원이었고요. 작년도 1분기 매출이 65조 3천억 원이었는데 굉장히 빠르게 늘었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영업이익도 14조 1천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이게 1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13조 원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크게 웃돌았고, 특히 뭐 다 알다시피 반도체가 제일 효자 노릇해서 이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만 8조 원 가까이가 나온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이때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였는데 그날 당일은 거의 뭐 빠졌던 기억이 저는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실적이 어떨 거냐 요것 때문에 사실은 빠졌던 건데 그러면 2분기에는 어떨 걸로 보는지.
그렇죠. 네. 이게 2분기도 실적이 지금으로선 좋을 전망입니다. 이게 특히 영업이익이 15조 1천억 원으로 이제 1분기 대비 7%가량 늘어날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더라고요.
더 늘어난다.
네, 남대종 이베스트 투자증권 연구원님 따르면 이 2분기가 사실상 비수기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핸드폰하고 전부 다 비수기인데 영업이익률은 개선될 거다. 그리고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최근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게 가격 하락폭이 최근에 둔화한 것도 있지만 이게 뭐 GOS 이슈에서도 갤럭시 22가 이슈에도 불구하고 사실 많이 팔렸던 거죠.
팔렸다.
네, 그래서 이게 뭐 지속적으로 보기는 해야겠지만 뭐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도 최근에 좀 굉장히 부진하고 있어서 상대적인 경쟁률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그럼 이렇게 실적이 좋은데 왜 주가가 빠질까 생각해보면 시장이 이거를 모르고 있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시장 다 알죠.
네, 올해 실적이 좋다는 건 아는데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또 내년 실적이 더 좋을 거야 라고 예상도 하긴 하지만 정말 좋을까에 대한 물음표가 너무 큰 상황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 뒤에서도 좀 반도체 수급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겠지만 지금 다 가격이 안 오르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가격이 오르면 내 지갑이 점점 얇아지는 것 같고, 물론 뭐 소득이 막 받쳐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지갑이 점점 얇아지는 것 같으면 일단 뭐 보던 거 OTT 이런 거 꼭 필요하지 않은 거부터 끊어가고 점점 점점 소비를 줄이다 보면 핸드폰 바꿀 거 2년 만에 바꿀 거 3년 만에 바꾸고 그냥 컴퓨터 뻥나도 좀 쓰고 뭐 이렇게 되는 <laughs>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뻥나도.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반도체도 조금 수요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내년에 실적이 계속 좋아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렇죠. 컴퓨터라는 게 사실 경기가 침체되면 지금 당장 고장나서 딱 바꿔야 되는 것도 있지만 꼭 그렇지 않잖아요.
그쵸. 난 더 좋은 거 쓰고 싶은데.
예. 근데 이제 이런 거는 한 번씩 아 요즘 뭐 그런데 컴퓨터는 좀 이따 살까 뭐 이런 심리는 아무래도 좀 있겠죠.
그리고 실제 그 코로나 때 우리가 집에만 있으면서 이미 많이 바꿨습니다. 왜냐면 집에만 있어서 할 게 이제 컴퓨터 <laughs> 들여다보는 거, 핸드폰 보는 거 이런 거밖에 없는데 더 좋은 거 사고 싶은 거지. 그때 이제 많이 바꾼 수요도 있고 해서 내년에는 조금 올해만큼 더 좋은 실적을 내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네. 주주로서 마음이 아픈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 찐으로 슬퍼서 내가 <laughs> 아, 나도 마음이 아프다.
<laughs> 그렇지만 또 바이든 서프라이즈가 있었죠. 어닝 서프라이즈가 물론 4월 달에 있었지만 바이든 서프라이즈. 뭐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가 우리 경제에서 보면 사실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럼요.
이제 글로벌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삼성전자는 워낙 큰데 바이든 대통령 지난 금요일에 한국 왔나요? 네, 금요일에 한국 와서 내리자마자 삼성전자 평택 공장을 먼저 찾아갔어요.
그쵸? 네.
제가 또 이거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laughs> 제가 오산 공군기지에서 군복무를 했어요.
아, 진짜 안 물어봤는데.
진짜 안 물어봤지만 제가 오산기지에서 군복무를 했는데 이 오산기지가 주소지가 평택이에요.
<laughs>
사실 미국 대통령 항상 오산으로 오거든요. 거기서 서울로 와야 되는데 잠깐 빠져갖고 평택 공장 먼저 들린 거죠.
평택을 간다.
그러니까 방한의 첫 일정을 삼성전자 평택 공장을 찾았다. 이게 사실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평택 공장을 왜 찾았을까? 이거에 대한 이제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번 뭐 바이든 대통령 가서 윤 대통령이랑 그 웨이퍼 거기다 막 사인도 하고 했는데 이게 이번 방한 때 사실 그 IPEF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이거가 사실상의 반중 경제 공동체인데 여기에 이제 한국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목적이 컸다라는 분석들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 일본으로 가자마자 윤 대통령도 화상으로 해서 참여를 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공급망 동맹, 그러니까 이런 반도체의 제조 능력을 갖춘 나라는 한국하고 대만이 top 2 국가인데 이 두 국가를 이제 합류를 시키고 동맹체 안에 넣기 위해서 삼성전자 공장을 찾은 게 그런 큰 그림 하에서 우리 바통령이 거기를 들렸다라는 얘기가 있죠.
바통령. 그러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시스템 반도체 역량, 설계하는 역량은 굉장히 많은데 이걸 또 생산해 줄 수 있는 곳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이 반도체를 다 만들 수 있는 역량을 자기네 친구로 만들겠다, 뭐 이런 의도가 담겨 있었다라고 보면 될 텐데, 근데 삼성전자에 대해서 이제 좀 아쉬운 점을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나라 1등 기업 당연히 정말 당연한 1등 기업이고 좋은 건 맞는데 이래저래 하나하나 다 잘하고 있다는 생각은 드는데 경쟁업체를 압도한다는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약간 밀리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특히 뭐 파운드리나 이런 쪽에서는 TSMC에 밀리고 무선은 애플에 밀리고, 더군다나 이 무선이 애플에 밀린다는 굉장히 상징적인 사고가 우리 다루긴 했었지만 GOS 사태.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각 핸드폰 회사가 다 머리가 좋은 핸드폰을 만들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삼성이 저희 스마트폰 머리가 제일 좋습니다 이러고 딱 내놨는데 머리는 좋은데 혹시 얘가 머리를 다 쓰면 아플까 봐 <laughs> 사고가 날까 봐 얘를 다 머리를 못 쓰게 만들었어요.
야, 사고가 날까 봐.
너무 황당한 거죠. 그러니까 애플은 예를 들어 두뇌에 해당하는 칩을 더 성능을 좋게 만들고 발열을 잡으려고 자기네가 스스로 칩을 설계하고 있는데 반해서 근데 그럼 삼성전자는 외부에서 가지고 오면서 일단 뭐 가지고 온 것까지 오케이.
네.
근데 심었는데 잘 안 해서 안 되는 것 같으니까 그냥 성능을 제한하나? 굉장히 그렇게 손쉬운 방법을 채택하나? 소비자 신뢰도 좀 잃어버린 측면이 있고, 그래서 이런 게 삼성전자의 지금의 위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잃어버렸죠. 네. 그런 점 의식해서 사실 삼성전자가 얼마 전에 그 독자 칩 개발하기로 했잖아요. 그 2025년부터 생산될 갤럭시 시리즈의 그 칩은 전용 애플리케이션 이 프로세서, 그러니까 AP라고 하더라고요. 이 전용 AP를 넣겠다는 건데요. 이 아이폰처럼 해가지고 이 고성능이면서도 전력 소모량 적어서 이런 GOS 사태 같은 거 재발하지 않을 수 있게끔 하고 전용 AP 통해서 애플처럼 삼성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복안입니다. 이게 사실 저도 지금 뭐 갤럭시 핸드폰 쓰고 있고 갤럭시 워치도 쓰고 있고요.
저도 갤럭시입니다. <laughs> 네.
<laughs> 갤럭시 탭도 쓰고 있고, 예, 노트북도 삼성인데 사실 이게 다 같이 잘 호환된다는 느낌은 좀 없기는 해요.
갑자기 꺼냈어.
이게 저도 뭐 삼성전자 주주를 떠나서 삼성전자 소비자로서 저는 이제 삼성 물건이 좋아서 쓰지만 그 애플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그 생태계에서 막 허우적거리잖아요. 이거 때문에 나는 애플 못 잃어 하는데 삼성전자는 뭐 잃어도 크게 뭐 하지 않는, 이제 근데 이런 거를 자체 AP를 생산을 하면 삼성만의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다. 이런 게 나온 거죠.
안 산다 입장에서 조금 더 한 번 더 짚어봐야 될 게 지금 가장 삼성전자를 짓누르는 이슈는 이제 금리 올리고 경기가 안 좋아지는데 반도체가 들어가는 모든 물건들, 그러니까 사실은 뭐 대부분 물건들에 지금 다 반도체가 들어가는데 이 물건들의 소비가 잘 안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면 반도체 기업들의 생산도 줄고 그러면서 좀 실적이 나빠지지 않겠느냐, 꺾이지 않겠느냐, 뭐 이런 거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이 40%가 넘는데 이거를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지금 전 세계에서 지금 제일 활발한 게 데이터 센터 투자가 엄청나게 활발해진다고 해요. 이게 데이터 전쟁이잖아요. 지금 다 데이터를 모으고 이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CPU, GPU, 뭐 D램, 뭐 낸드 플래시 이런 메모리 반도체가 전부 다 투입이 돼야 되는데 이러려면 삼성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 뭐 사실 바이든 대통령이 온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삼성만큼의 그런 제조 역량을 갖춘 회사도 없고, 그래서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북미 4대 데이터 센터 업체 중심으로 D램 수요가 전년 대비 20% 가까이 늘 거다라는 전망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도 교체 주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많을 거는 맞는데 또 일부 애널리스트 분들의 걱정은 이게 그러면 PC나 핸드폰이나 이런 줄어드는 거를 상쇄하고 남을 만큼 많아야 되는데 그러지는 또 못할 것 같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또 사실 중국도 걸려 있죠.
그렇죠.
중국이 지금 뭐 봉쇄 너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주식 썰전 할 때마다 중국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매번.
계속 중국이 봉쇄 상황이라 전쟁도 계속 가고 있고, 사실 뭐 상황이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globally 시장이 좋지 않죠.
그렇죠. 러시아 전쟁도.
뭐 상황이 나빠진 거 감안하더라도 지금 사실 삼성전자 valuation이 좀 가혹해요. 많이 가혹합니다.
많이 싸죠. 많이 싸죠.
예. 그러니까 12개월 선행 기준으로 이제 PBR 1.3배고 이게 내년 영업이익이 50조 원 예상되는데 시총은 400조 수준이고. 그래서 이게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 중심으로 이게 좀 오른다면 당연히 삼성전자가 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사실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이렇게 이거 준비하면서 쭉 한 최근 한 두세 달치를 쭉 다 읽어보는데 최근에 목표 주가 하향한 곳들도 굉장히 많고, 왜냐면 대부분 10만 원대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또 애널리스트 분들은 이게 너무 벌어지면 안 되는 룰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많이 내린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얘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 막 좋게만 보긴 조금 어려운데 그렇다고 해도 그걸 감안해도 너무 싸긴 싸다, 뭐 이런 얘기들이 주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여의도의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뭐 한 줄 요약 한번 해보실까요?
한 줄 요약하면요. 물건 좋은데 심지어 세일한다?
기업이 좋은데 바겐세일 기간이다.
네. 지금 뭐 엄청난 바겐세일 기간이죠. 네. 설마 더 떨어질까?
저는 이렇게 할게요. 기업은 좋은데 오를 만한 요인이 크게 안 보인다. 그렇다고 뭐 떨어질 만한 요인이 <laughs> 보이는 것도 아닌데 오를 만한 요인이 보이는 거는 상황이 좋진 않은 것 같다.
그냥 그 정도. 아, 좀 마음이 아프네요.
또 뭐 길게 보면 모르겠지만 당장을 놓고 봤을 때 삼성전자 앞에 수요 둔화라든지 여러 가지 대외 환경이 그렇게 녹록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당장을 놓고 봤을 때. 제가 사실 오늘 삼성전자를 다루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색깔인 파란색 옷을 한번 입어볼까 했다가 삼성전자 주주 입장에서 삼성전자의 그래프가 이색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빨간색 옷을 입었습니다.
<laughs> 모르게. <laughs> 네.